보호막 탑 바루스 상대법입니다. 첫 라인은 적당히 밀려줍니다. 아무리 잭스라도 겁쟁이 top에게 선push는 어렵습니다. 천이렙 이 레벨이 맞춰지지 않기 위해 상대가 라인을 밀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상대 Q가 없는 턴에 바로 올인을 시도합니다. 아! Q를 못 피한 것도 있지만 실수로 비스킷을 삼 번에 놔서 져버렸네요. 하지만 라인을 설계해놨기 때문에 손해는 크지 않습니다. 당겨지는 라인에서 뼈방패 먼저 빼주고 Q가 빗나갔을 때, 해피타임 중 갑작스런 인기척을 느꼈을 때 속도로 뛰어갑니다. 육 렙 전에는 배리어만 없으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라인은 세 마리니까 살짝 맞아서 아군 타워와 멀어지도록 해줍니다. 바루스가 도착하기 전에 라인은 최대한 많이 타고 잭스는 다 먹을 수 있는 라인이 됩니다. 타워 앞 견제는 선을 좀 넘네요. 초반에 손해를 보지 않았다면 삼에서 오 레벨 구간이 잭스가 바루스에게 가장 유리한 구간입니다. 저레벨 구간에는 부활이 빨라서 라인이 걸치지 않게 잡기술 써줍니다. 정글 상황이 좋으면 다이브를 한 번 더 봐도 괜찮아요. 그나저나 바루스 Q스킬 화면 정리하기가 너무 어렵네요. 궁극기가 나온 뒤부터는 잭스도 좀 조심을 해야 하는데 스포 나오기 전에는 한번 싸게 빼고 싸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정글 위치 때문에 살짝 불안했는데 어김없이 있었고요. 라인전이 끝난 이후에도 사일러스의 계속되는 애정 표현이 있었지만 잭스는 요리조리 잘 피해냈고 어우 씨 미친 게임을 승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진짜입니다. 옆누잭.